뭔 말인지 아시죠? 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림 다시 그려드릴게요. 역사가 여기서 쓰는 거 여기 여기. 그러면은 이렇게 그릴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안 갈 거라고. 여기까지만 딱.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래서 그 범위 안에 보시는 거예요. 뒤에 가다 보면은 이렇게 각 지역마다 지역 생활권을 할 때 역사가 신설되는 역사 위치에 있어서는 다 설명해 드려요. 또 이렇게 얘기했더니 뭐냐면 또 바로 내려가서 사시는 거 아니에요. 서부선 언제 사라고? 아직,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하면 얘는 한 이천이십 년 정도 가야 돼요. 내년에 뭐 한다고요? 내년에 잘하면 서부선 안 또는 빠르면 동북선에 갈 거예요. 동북선 일단 사업자 확정돼 있어. 서부선 아직 사업자가 확정 안 됐다고요. 서울시 거 계속 찾아보면요. 다 나와요. 서울에. 서울에 보면요. 행정정보만 있어요. 공개. 행정정보를 공개하는 행정정보만 따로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 주시면요. 검색하면 다 떠요. 사업자 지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자 확정됐습니다. 다 뜬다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거, 이거 하다가 확인해 보니까 동북선 사업자 확정됐더라고요. 그러면 그러면은 올해는, 올해는 예산편성 다 끝났잖아요. 그럼 언제부터? 내년에 착공 들어가는 거예요, 결국. 그 다음에 저 가좌생활권 같은 경우는요. 여기 가좌동, 가좌 일동, 가좌 일동 보면 여기가 다 뭐예요? 가좌 뉴타운지고요. 재정비 촉진지구죠. 그리고 여기 모래내 시장 있는 거고 여기 가좌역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지구 중심에서 신설 역세권에서 명지대 나오죠. 이거 앞에 거, 앞에서 해버렸네. 명지대 아니야 명지대 명지대 여기 하나 들어서요. 명지대 서부선 명지대 신설 역세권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구 중심의 신설 역세권은 명지대 나오죠. 그래서 가좌역 일대 근린상업 중심 육성 강화 그리고 서부역 신설역 명지대 주변에 따 주거 중심 역세권으로 조성하겠다는 나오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가좌역 일대를 갖다가 요 모래내 시장 있는 자리거든요. 여기를 갖다가 모래내 서중시장 정비사업을 통해 상권 활성화하겠다라는데 여기는 가재울 팔 구역 도시환경 정비사업. 그럼 가재울 팔 구역을 갖다 뭐 한다? 얘가 도시환경 정비사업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시, 실제로 그렇게 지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색노변, 이게 수색노변이에요. 수색노변에다가 뭐 한다? 상업기능 도입을 통해서 배후 주거지 생활편의 향상을 유도하겠다. 여기 디, 이 지역 중에 여기가 다 뭐예요? 다 뉴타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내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려서 가니까 뭐예요? 앞에서 상업지역을 깔아야 되는 거야. 근데 모래나 시장 딸랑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상업지역 되게 후져요. 여기 동네 가면은. 삼십, 한 이십 년 전 목욕탕에 사우나가 아직도 장사 잘 돼요.
그래서 이런 걸 기능을 해서 소규모 개발을 지향하고 중규모 개발을 유도를 통해서 상업지역을 효율적으로 개발하겠다라고 나오면은 이런 것들이에요. 중규모 개발하다 소규모는 개발을 지향하겠다는 얘기는 대부분이 뭐냐면은 삼백 평 이하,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백 제곱미터 이하, 뭐 백오십 평 이하, 뭐 이런 건 아마 안 할 거예요. 그런 거 지향시킬 거고요. 뭐 이런 것들이 오죠. 그 다음에 이제 서부선에 보시면요. 서부선 보시면 주거 중심 역세권을 조성하겠다. 역세권 개발, 복합 개발, 주거, 판매, 평, 생활 편의시설 등 유도를 하겠다. 그럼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역사를 만들고 섬에 그럼 뭐 하겠다? 바로? 아, 역세권 복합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역세권을 갖다 올려, 올리면은 뭐 하겠다? 그 위로 복합 개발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여기는 가좌역이고요. 요거는 명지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요. 명지대요. 요 그림 명지대역이에요. 그래서 유도를 하고 장기 전세주택, 뉴스테이트 임대주택 공급을 해서 개발 사업을 유도하겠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 이쪽이 명지대요. 명지대 정문 앞에 바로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요 라인을 명지대 역사 생기는 이 바로 주거시설이라 돼 있죠. 한번 볼까요? 그러면 명지대 바로 앞이니까 명지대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 롯데리아 써 있잖아요. 이게 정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한다? 이렇게 뭘 만들겠다는 거야. 그러면 위에다가 여기서 이렇게 위에다 보면 지하 여기 아래 부분 하부는 그냥 뭐가 가겠어요? 그냥. 네? 아 그냥 도로 가는 거고 도로 위에다가 뭐 한다? 복합으로 뭘 올리겠대요. 얘가 왜 올리냐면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명지대 가신 분. 완전 고바이예요. 여기 딱 해서 얘 이렇게 올라간다 그냥. 아, 얘가 여기 딱 내리잖아요. 여기가 여기 언덕배기예요 다. 여기 하나도 없죠? 아 여기 주변 보면 여기 하나도 없잖아요. 다 뭐예요? 다 옹벽이라고요. 가시면 아세요. 그 한참 올라가는. 그래서 여기를 얘들 걸어다니기 편하게 뭐 한다? 위로 올려서 보행 데크를 깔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거기를 갖다 뭐 한다? 역세권 그렇게 개발하겠다는 그 라인을 갖다 뭐냐면은 아까 상업시설 집어넣고 그러면 이 라인은요. 롯데, 롯데리아 있는 이 라인은 쭉 이렇게는. 아 써있잖아요. 뭐라고 써있냐고. 주거시설로 개발하겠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종이란 말이에요. 여기를 개발하겠다는 여기를. 출입구니까 여기를 이렇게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개발하겠다는 거거든요. 맞지? 지금 아까 그림이 그거예요. 주거시설로 개발하니까 여기가 종상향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는. 그래서 명지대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셔야 돼요. 종상향 안 돼요.
그래도 그래도 투자 가치는 있죠. 그래도 아니 여기 요 롯데리아 여기 있는데 이쪽 요, 요 라인에 옆에 보시면은 그래도 여기도 그래도 뭐 명지대 애들 그냥 여기 가서 사는 데거든요. 근데 참고로 그 옆에 보시면은 여기 디엠씨 투라고 아이파크 있죠? 이 차 아이파크라고 돼 있죠? 이천십팔 년 시월 예정이죠? 여기 역사 들어서면요. 초역세권이죠? 음. 지금 시세는 별로입니다. 시세는. 시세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신규 아파트지만. 그 다음에 이제 어, 은평구를 좀 볼 건데요. 어, 이거 가다 보면은 한참 걸리니까 어, 조금만 한 십 분만 정도 더 할게요. 어차피 뭐 할 건데. 은평구 한번 볼까요? 은평구는요, 음, 지티엑스하고 신분당선이 아니라 신분당선이에요. 안 고쳐놨네. 서북부 연장선 분석할 건데요. 일단은 진관 지역생활권, 연신내 지역생활권, 불광 지역생활권, 응담, 응암 지역생활권, 수색 지역생활권 해가지고 총 어, 여섯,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불광생활권을 볼, 볼 건데요. 불광생활권이요. 볼 건데 불광역에서 불광역 쪽 생활권 볼 겁니다. 그래서 불광역, 연신내 불광지역 중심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서울시 경관계획에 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데 일대를 갖다 북한산 조망보호 및 녹지축 연결하겠다. 그다음에 연신내 불광 상업중심 형성 및 문화탐방로 하겠다. 쭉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은평구 도시관리 종합계획이 이천십육 년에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연신내 불광 성장 거점에 대규모 상업기능을 도입하겠다. 그 다음에 정비구역 해제 시 친환경 주거지 조성하겠다. 이런 쭉 나오죠. 요 뒤에 보면 또 다시 내용이 따로 나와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여기를 갖다가 은평구는 전체적으로 다 갖다 불광, 아, 불광생활권은 전체적으로 연신내 불광 역세권 상업 업무 기능 육성, 그 다음에 광역교통 여건 변화에 따른 일반 역세권 활성화 쭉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볼 거예요. 보다 보니까 이게 이제 하나 나옵니다. 여기는 아까 보시면은 연신내 불광 역세권 할 때 보시면은 추가로 들어가는 부분인데 여기 보면 서부 시외버스터미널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위에까지 쭉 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 나오죠. 그림을 잘 보시면은 가서 한번 보세요. 아까 거 그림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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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이렇게요. 그쵸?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요 빈 공간 속에 있는 곳은 이면도로니까 거기에 뭔가 주택이 있거나 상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얘들이 뭔가 바뀌겠죠. 음. 싸잖아요. 가면.
그다음에 잘 보세요. 연신내역 일대 지티엑스 개통 및 여건 변화를 고려한 상권 정비했다. 지티엑스 개통 시 증가하는 유동인구를 위해서 연신내역 일대 대규모 상업시설 입지를 도입하겠다. 그래서 더 늘어나는 것 부분이 여기 저번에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오르다가 늘어나는 여기서 더 왜 아까 그거 그림 보시면 여기 또 나와 이만큼 추가되는 부분 여기 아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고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추가되잖아요. 지금 여기 그림이 안 나왔다. 아까 그거는 지구 중심 할 아니 그 광역 중심 할 때 나와 있단 말이에요. 지역 중심 할 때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음, 불광역 일대는요. 서울혁신파크 연계한 창조산업 관련 업무 기능을 도입하겠다고 나와요. 그 다음에 통일로변 가용부지 있죠. 가용부지가 뭐예요? 시의 서부 시외버스 터미널 부지죠. 그거를 거기다가 상업 업무 복합 문화 복합 기능 도입을 유도하겠대요. 그럼 확 틀려지는 거죠. 아 주변 지역이 틀려지잖아요. 지금 낙후돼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이게 불광역에 보면은 불광역에서 한참 떨어져 나왔다가 이게 불광역이에요. 불광역에서 한참 나왔다가 보면은 여기쯤에 이게 여기가 저번에 얘기했던 이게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라는 여기가 뭐냐면은 혁신파크 자리예요. 이게 옛날 질병관리본부 여기 있었던 거예요. 여기 있죠, 이거. 북한산 푸르지오. 가깝잖아. 참 이거 누가 개발하려는 건지 알아도 옛날에 정비사업을 누가 하는 거도 조금만 기다렸다가 들어갔으면 훨씬 더 유리했죠. 참고로 지금 다 들어갔어요. 여기 이천십오 년 칠월 예정이랐던 걸 제가 이거를 강의하기 전 이천십사 년도에 강의할 때 이거 쓴 거예요. 이천십사 년도에 서울시 생활권계획 강의하다가 서울시 혁신파크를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걸 추천해 준 거라고요, 아파트를. 그러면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입주했던 실거래가하고요. 지금 비교 한번 해보세요. 가격이 얼마나 올라갔나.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은평구에서는 그래도 꽤 많이 가격이 올라간 동네예요. 아파트예요. 은평구는 가격 변화가 없습니다. 별로. 왜냐면 은평구는요. 여러분들 가시면 아시겠지만 다 어디예요? 아파트들이 다 산 밑에 있잖아요. 은평구 가면 다 산 밑에 있어요. 아파트들이. 역에서 멀다고요. 그러니까 가격이 안 올라갔다고요. 그나마 얘도 가까운 거예요. 얘는 그나마. 이렇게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앞에다 뭐 짓겠다? 호텔 져서. 네. 서울시 노원구 구질병관리본부 부지에다가 새, 어, 새로운 사회적 가치 창출 및 혁신의 허브 역할을 할 서울시 혁신파크를 만들겠다라는 게 기본적인 계획이에요. 여기 보면은요. 제가 요거를 왜 꺼내놨냐면요. 여기 이름 써 있어요. 뭐라 써 있어요? 서울혁신파크 조성 기본 계획이라고 써 있죠. 그렇죠? 저런 게 기, 그런 식으로 이렇게 각 개별적으로 계획이 다 잡혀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다 뭐예요? 여러분들 구글에 검색하면 다 떠요. 저런 내용들이.
그래서 여기 혁신발전소, 혁신도서관, 뭐 연구센터 이런 거 만들고 어르신 복합문화, 오십 플러스 플라자 조성. 여러분들 오십 플러스 플라자를 혹시 가보신 분? 오십 세 이상만 들어가요? 아, 오십 플러스라는 플라자가 오십 세 이상만 가는 거예요. 여기에 뭐 하는 동네냐면요. 거기 가면은 그 카드를 만들 수 있어요. 출입카드를. 출입카드를. 혹시나 나중에 가시다가 있잖아요. 저런 데 가서 하시면 동네 오잖아요. 정말 반가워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저기는요. 식대가 삼천오백 원, 사천 원이거든요. 근데 여기, 여기는 뭐냐면은 돈을 남기는 데가 아니잖아요. 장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한다? 그 식대까지만 딱 쓰는 거야. 재료비가 그러면 삼천오백 원, 사천 원짜리예요. 이게 굉장히 식사가 잘 나와요. 카드 있는 사람만 들어갔기 때문에 카드 있는 사람만 들어가서 밥을 먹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저기 하나 들어서면요. 주변에 일대 아파트 가격도 틀려집니다. 요즘은. 오십 플러스 플라자 많이 잘 아셔야 돼요. 앞으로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 노인층, 노령층이 점점 더 많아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런 자리가 있는 게 뭐야? 노인들 놀이 사람의 놀이터예요, 놀이터. 그 놀이터를 걸어서 간다? 아, 그만큼 좋은 게 없는 거예요. 네? 여기다 만든다는 얘기죠. 지금 없는 거고요. 음. 아, 지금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상암동도 있고요. 여의도도 있고요. 다 있어요. 만들어진 데 꽤 많아요. 서울시가 점점 그걸 늘려나가는 거예요. 서울시가 동마다 하나씩 만들겠다는데 그렇게까지는 아마 못 만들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정도로 예산을 만약 그리고 복지, 복지에다 이렇게 쏟아부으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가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네. 여름에 에어컨 잘 나오고요. 네. 겨울에 따뜻하고요. 네. 잘 보세요. 여기에 이런 게 들어오면요. 이게 일자리잖아요. 일자리. 고용창출이잖아요. 고용창출이면 얘가 뜨는 거예요. 제일 가까운 데가, 아파트가. 근데 지금은 계획안만 만들고 착공했느냐 안 했느냐 아직도 안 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문제예요. 그래서 서울시는 뭐냐면은 이게, 이게 기존에 있는 건물들이에요. 다. 요 건물은요. 잘 보세요. 똑같아요. 요 있죠. 요 앞에. 가장 낙후되는 거거든요. 요 땅을 딱 잘라서 팔아서 호텔 짓고 이 돈으로 뭐 하겠다? 이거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여기 다 리모델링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어, 연신내 불광역세권 등의 육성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라고 나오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도 똑같은데 신분당선 연장해가지고 독바역을 갖다가 신분당선 역사신설 등 광역교통 입지 여건 변화에 따라서 지구단위계 구역 확대를 통해서 계획적 관리 유도하겠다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믿지 마세요. 아직도 확정된 건 아니에요.
우리 저번에 초창기 때 봤던 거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일로 안 돼 있고요. 어디 있어요? 지티엑스는 이렇게 가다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갔죠? 아니 저번에 내가 한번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은 다 뭐예요? 뭘로 쓴다? 공용 구간이고 여기서 이렇게 벗어나잖아요. 그래서 연신내로 안 가고 얘는 이렇게 가가지고 이쪽에 뭐 있어요? 이쪽에. 아, 은평 뉴타운 지구잖아요. 은평 뉴타운 지구에다가 뭐 한다? 역사를 그쪽으로 신설하겠다는 뜻이에요. 아, 은평 뉴타운에 명색 은평 뉴타운에 역사가 단 한 개도 없잖아요. 예? 그나마 가장 가까운 역이 뭐예요? 구파발. 예. 구파발도 뭐예요? 이 킬로미터 떨어져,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역사를 집어넣겠다는 건데 가보면 아세요. 터무니없는 곳에 계획을 되게 많이 잡아놨어요. 여기는 그래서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에 어 요쪽에 요, 요쪽에 요게 어디 갔어? 요게 연서로 서오릉로가 이쪽이에요. 이쪽 동네. 이쪽에는 뭐냐면은 뭐 상업 업무 뭐 이런 거 만들겠다라는데 그럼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참고로 아까 얘기했지만 독바이역 절대 아니에요. 아직 확정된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라고 제가 써놓은 거고요. 여기 보시면요. 이게 구산역하고 역촌역이라고 돼 있죠? 여기 구산역하고 역촌역이요. 예? 여기가 서오릉, 서오릉로, 이게 서오릉로잖아요, 이게. 여기 연서로 서오릉역에 딱 상업 업무가 여기가 뭐냐면 여기 구산역, 역촌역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 표시되어 있는 거 보시면은 구산역도 지구단위 계획으로 돼 있고요. 역촌역도 지구단위 계획으로 돼 있어요. 지금 현재. 예. 그러니까 뭐라도 특별하게 지구단위 계획이 변경되지 않는 한 특별한 게 뭐 없어요. 그러면 여기 지구단위 계획 다 지정돼 있으면요. 그냥 뭐 상업적이고 뭐고 한 준주거적이고 종상향 되는 게 거의 없어요. 왜냐면 일단 지구단위 변경만 시키면 끝나는 거예요. 얘는. 그리고 기존에 다 만들어 놨고요. 상업지역하고 준주거지역 다 만들었기 때문에 지구단위 계획이 이렇게 돼 있는 건 상관없다고요. 그러니까 아까도 그림 보셨지만 지구단위 계획으로 잡혀져 있어도 지구단위 계획 확장되는 곳 있잖아요. 그렇게 들어가, 들어가는 자리가 좋다는 얘기예요. 아까 얘기했죠. 합정역, 성산초 옆에 이런 자리가 좋은 자리, 좋다는 얘기예요. 신규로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응암생활권, 응암 쪽은요, 뭐 이렇게 좀 뭐 녹번역하고 이쪽에 쭉 있으니까 그것 쪽에 관련돼서 또 나올 거예요. 보시면은 어 여기를 갖다가 응암역하고 응암 오거리 지구중심 활성화 중심계획 있죠. 응암 오거리, 응암역. 응암역이 신사지구고, 그쵸? 응암 오거리가 새절역이고.
그래서 응암역하고 그 다음에 어 이쪽 부분하고 그 다음에 밑에 응암 오거리 쪽하고 해가지고서는 쭉 가져가겠다. 그래서 응암역은 신사주부 중심이다. 그래서 여기다가 응암역 일대 교육문화기능 상업 입지유도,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응암역 위에다가 뭐 한다? 여기 응암역이잖아요. 응암역. 요 위에다가 뭐 집어넣겠다? 마침? 준주거 집어넣어서 뭐 하겠다? 거기다가 아니 거기다 준주거 집어넣고 적정 개발 유도하겠다잖아요. 그거 얘기하는 거고, 응암 오거리 같은 경우는 그 경전철 신설지 응암 오거리 방향으로 출입구를 하겠다 이건 얘기예요. 그 다음에 새절역하고 접근성 강화시키겠다는 얘기고, 그밖에 없어요. 여기 가면 감자, 감자국거리가 아니라 감자탕 거리예요. 혹시 모래내 시장 가가지고 오돌뼈 먹어보신 분요? 여러분들 뭐, 저기 가좌역 가서요, 모래내 시장 가면요 오돌뼈 전문점이 꽤 있거든요. 안에 들어가면. 예, 가가지고요 할머니 오돌뼈라고 집이 있어요. 거기 가서 오돌뼈 한번 먹어보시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세상에 오돌뼈 이렇게 맛있나. 여기까지 하시고요. 연신내 생활권은 다음에 오면은요 제가 조금 더 포커스 해가지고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요 크게 없어요. 그냥 쭉 그냥 쭉이에요. 쭉 가다 보시면요 어 여기 하고 은평구 여기 이제 그 디엠 수색역 있죠? 여기가 차량기지예요. 여기 기존 차량기지를 이렇게 바꾸겠다는 거예요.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뭐예요? 수색역하고 위에다가 복합역사 만들어서 뭐 한다? 보행 만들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를 통해서 이렇게 가게끔 만들겠다는 거예요. 여기 이게 기존에 있는 기존에 있는 걸 바꿔주겠다는 거예요. 여기다 보행 통로 만들겠다는 거고, 바로 그래서 수색역에다가 이렇게 수색 역세권 개발 사업이에요, 저게요. 이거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나중에 또 얘기할 텐데 좀 시간이 좀 있잖아요. 반드시 여기 좀 찾아가 주세요. 수색 변전소요. 수색 변전소 일대 가가지고 여러분들 재개발 사업할 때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간 거 한번 보셔야 돼요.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요. 처음으로다가 내가 오월, 유월 달에 첫 강의를 했을 때 내가 엄청 추천했거든요. 수색역 팔 구역. 재개발 팔 구역이요. 팔 구역 바로 붙어있는데 십삼 구역. 무지하게 추천해줬거든요. 왜? 무조건 된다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이 당시 때요. 여기 옆에 팔 구역 있거든요. 이 팔 구역에 빌라가 얼마였었냐면 팔천만 원이었었어요. 근데 지금 그게 지금 재개발 들어가잖아요. 얼마까지 뛰어 올랐는지 아세요? 그 팔천만 원짜리가? 지금 오억이에요. 오억. 지금 미쳤다고요.
매년마다, 매년마다. 근데 아직도 들어가서 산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어, 아니야, 안 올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벌어서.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은 이미 그 전에 얘를 알고 있었다고요. 이게 변전소 주변은 사람 생각해보세요. 여기 와가지고 변전소니까 뭐가 있어요? 송전탑에다 철탑이고 난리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고압전류 다 흘러가면 거기 밑에서 사는 사람들 좋아요? 나 싫어해요. 다 싫어한다고요. 근데 저거 지하화 시켜버리거든요. 지하화 시켜놓고 나가지고 어떻게 해요? 지하화 시켜놓고 이 추색 변전소 지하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가지고 저기를 위에 송전탑 있죠? 저쪽 위에 산 꼭대기에 송전탑이 지하로 들어가요. 그래서 지하로 들어가 와가지고 송전탑이 되는 거예요. 지하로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르다가 뭐가 없어요. 고압, 고압선이 없잖아요. 그럼 일도가 싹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하시키고 위에다가 뭐 한다? 문화복합 공간 만들겠대요. 커뮤니티 공간 만들고. 그 위에다 다 뭐예요? 지상을 공원화 시켜버리고. 확 바뀌어버렸거든요. 근데 그런 걸 아셔야 되는데 굉장히 저희들 이천십사 년도에 한 거예요. 제가 그거를. 강의를 하면서요. 뒤에 가면요. 이거 나와요. 은평국가 가면 되게 많거든요. 구파발역이요. 다 개발 다 했잖아요. 아까 한번 볼까요? 여기 구파발역 보면 롯데몰 들어와 있죠. 롯데시네마 들어와 있죠. 그쵸? 은평 스카이뷰 자이 부지죠. 이 아마 뜰 거예요. 가격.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소방행정타운 들어왔죠. 은평 성모병원 들어오는 거죠. 아까 보시면 거기 다 들어온 거예요. 지금 다 끝났다. 얘는 끝난 거예요. 다. 개발할 때 있어요? 없어요? 땅 없어요. 이게 은평 뉴타운이잖아요. 제일 가까운 동네가 여기예요. 이쪽으로 넘어서 있고. 뺑 둘러 있잖아요. 뺑 둘러. 그러니까 구파발역은 여기서 그래서 구파발역에 보면 여기 얘가 이제 엄청나게 뜰 거고 그 다음에 이쪽 동네 있죠. 가까운 동네. 뭘 활용할 수 있어요? 롯데몰 활용하잖아요. 말이 롯데몰이죠. 그냥 백화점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이런 동네에다 백화점 하나 들어오면요. 일단 가격 싹쓸이에요. 이게 주택가격 끌어올린다고요. 이거는 뭐냐면요. 신도중교, 진관중교예요. 한번 볼까요? 진, 어, 신도중교, 진관중교. 요 있죠? 그쵸? 여기다가 역사 만들겠대요. 신당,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을. 아파트 단지예요. 나중에 이런 거 할 때 뭐 하면 돼요? 아파트 사러 가시면 돼요. 뜨면은. 한번 보세요. 아니 진관중교, 신도중교, 신도중교도 좀 있거든요. 밑에 가면 다, 다 찾아보세요. 여기다가 이제 역사 들어쓰는 거 여기다가. 이거 신도중교는 신도중교가 또 있어요. 좀 밑으로 가면은. 다 뭐예요? 주변 지역이 다 저 뭐예요? 다? 다 아파트예요. 나중에 이거 잘 기억해 두셨다가 만약 신분당선 딱 계획이 나오면은 얘는 뭐 하면 돼요? 아파트 사러 가시면 돼요. 그럼 잘 보세요. 똑같은 지역이 있는데 여기 역사가 들어와요. 그러면 요 아파트는 난리 난 거죠? 왜 그래요? 바로 강남으로 가니까요. 강남으로 입성한다는 거예요. 도, 철도가. 그러면은 강남역으로 다이렉트로 가잖아요. 신사역 강남역으로 다이렉트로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들 지역에 뭐가 올라간다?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래서 이런 걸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도 제가 뒤에 가서 다 해놨으니까 뒤에 가서 딱 보시면 돼요. 이게 좀 은평구가 생각보다도 할 게 좀 많아요. 어, 그래서 쭉 해서 할 테니까요. 제가 여기까지 오늘 어디까지 한 거죠? 연신내 생활권 들어갈 거죠? 네, 구십일 페이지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오늘 강의록을 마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말씀드렸듯이 이십일일 날 예, 좀 강의를 할 거고요. 어, 어쩔 수 없습니다. 뭐 그때밖에 제가 시간이 안 돼서. 음, 제가 이제 내일 출발해가지고 이십일일 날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십일일 날 새벽에 들어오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어, 시차 적응은 포기하고 중간에 잠깐 잠자다 나와서 강의할 수밖에 없으니까. 저번에도 그랬거든요. 음, 그렇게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걸로 해서 강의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